헤센시티는 전략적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여러분의 삶의 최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용인 남곡 2지구 내에 위치한 이곳은 SK하이닉스와 삼성반도체 클러스터가 단 11km 거리에 있어 직주 근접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2024년 완공 예정인 제2경부고속도로와 제2외곽순환도로 그리고 예정된 GTX 용인역과 양재IC가 2km 이내에 위치하여 광역교통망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생태 친화적인 환경도 주목할 만합니다. 남곡 2택지지구 내에는 하천, 대형공원, 자연 녹지가 풍부하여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교육 환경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가 건립 예정이며 인근에 다수의 학교가 위치해 있어 아이들의 교육에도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가 생활을 위한 아웃도어 레저 시설도 풍부합니다. 양지파일리조트, 에버랜드, 지산 포레스트 등 다양한 레저 시설이 가까워 즐거움이 넘치는 생활을 보장합니다. 헤센시티는 이 모든 것을 갖춘 곳에서 여러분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